오늘 데일리 뉴스를 어제부터 저희가 시작하기로 했는데 어제 하나 보냈고 지금 저희의 이다정 기자하고 다른 팀이 파리에 가서 아마 한 꼭지 올렸을 거예요. 파리에 이제 도착해서 피곤하고 아직 그럴 텐데 지금 아마도 파리까지 가는 과정을 보여드렸을 것으로 보고요. 저는 그 사이에 놀고 있었던 게 아니라 여기 이렇게 혼다 코리아에서 하는 행사에 왔습니다. 이건 테크 세미나라고 하는데요. 이 혼다가 신형 어코드를 내놓으면서 여러 가지 기술들 몇 가지 대표적인 거 이런 것들을 대거 투입을 했는데 이게 좀 기술적이고 어려운 것들도 많아서 시승 행사 때 발표했던 거하고는 조금 부족하지 않나 이런 의견들이 있어서 새로운 행사를 또 마련했다고 해요.
어코드에 새롭게 적용된 기술에 대한 부분이 잘 이해가 안 간다. 이 부분을 좀 더 설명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그런 의견을 많이 주셨습니다. 그래서 결국 또 이런 자리를 저희가 만들게 됐습니다. 실은 이 자리는 올 1년 동안의 플랜에는 없던 행사를 추가로 여기 계신 분께서 의견에 저희가 반영을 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저희가 이제 루프 쪽 사이드 패널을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기존 차량은 이제 검은색 몰딩이 이렇게 좀 위치해 있었습니다. 근데 앞서 말씀드린 저희가 이제 루프 쪽 라인 같은 경우에 특히 이제 저희가 매끄러운 캐빈을 실현하기 위해서 루프와 사이드 패널 쪽에 저희가 레이저 용접을 처음으로 이제 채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보였던 이 검은색 몰딩이 사라져서요. 좀 더 이제 매끈한 루프 라인을 실현을 시켰습니다.
한 4천만 원대 가격에 아주 새로운 여러 가지 기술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 기술들을 부각시키기 위해서 이런 행사를 개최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래서 본사에서 혼다 R&D 센터에서 이런 분들이 이렇게 오셔가지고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で、韓国においては、この世界のアコードと比較しても、 3つのパワープラント、こちら も最大に選択できる バリエーションになります。
한국에서는 전 세계의 어코드와 비교를 해서도 이 세 가지 power plant를 최대한 선택할 수 있는 다양한 베리에이션을 갖추고 있습니다.
今回2つのターボエンジンについてご 説明いたします。
이번에 두 개의 터보 엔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2リッターエンジンは、シビックタイプ R の高性能エンジン、こちらをベースに ターボチャージャーの改良や二次バランサーシャフトを採用し、
2.0 리터 엔진은 Civic Type R의 고성능 엔진, 이것을 베이스로 해서 터보 차저 본체의 개량과 2차 밸런스 샤프트의 채택을 통해서 세단에 걸맞는 fine tuning을 했습니다.
セダンにふさわしいファインチューニングを行っております。
트랜스미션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今回3種類のトランスミ ッションのうち10AT についてご説明いた します。
이번에 세 개 종류의 트랜스미션 중에서 10AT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하이브리드 powertrain은 이제 혼다 어코드 하이브리드가 나오면서 어코드가 나오면서 세 가지 powertrain이 나왔는데 1.5와 2.0 터보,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 세 가지로 나왔는데 그 하이브리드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고요.
新搭載の10AT は格ゲンジンに合わせた入念なチューニングを今回行っております。
새롭게 탑재한 10AT의 10단은 터보 엔진에 맞춰서 아주 철저한 튜닝을 했습니다.
大トルク特性を生かしまして、クルーズ時のエンジン回転 を低減し、静かな上質な走り、レスポンスの良い変速を実現します。
저회전으로부터의 높은 토크 특성을 활용해서 크루즈할 때의 엔진 회전을 줄이고 조용하면서 고품격의 주행과 그리고 좋은 응답성의 변속을 가능케 했습니다.
じゃあ10AT は、多段化によりまして、
그래서 10AT는 이러한 다단화를 통해서 굉장히 강한 가속 시에는 리드미컬하면서 스포티한 움직임을 보일 수 있고 또 완만한 가속대에는 어떤 고품격의 조용한 드라이브를 제공합니다.
強めの加速時で リズミカルかつスポーティーな動きを、振る舞います。また、なだらかな加速時は、上質で静かな走りを提供しております。ぜひ試乗車の
그리고 혼다 센싱이라고 부르는 안전사양을 보여주면서 이 사양들이 사실 자율주행과 관련된 기술이라기보다는 혼다의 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이 자동차로 인해서 다치거나 죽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면서 보행자가 사망하는 사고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안전을 위해서는 자동차의 새로운 장치, 안전장치들이 필요하다. 그런 취지에서 만들어낸 기술이다는 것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ホンダは歩行者のダミーの開発、そしてカートゥーカーの実験が可 能な研究設備、それら全てですね、
보시다시피 혼다는 보행자의 더미를 개발한다든지 또 카투카의 실험이 가능한 충돌 연구실을 같은 시설, 이런 모든 것들을
人の安全を追求するために、 ないものは 作るという姿勢が ホンダ独自の技術を生み出しています。
사람의 안전을 추구하기 위해서 만약에 없다면 만들어낸다라는 그러한 마음가짐으로 혼다 독자적인 기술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様々ですが、日本の状況をもとにして、ホンダセン シングが死亡事故の削減につながるというところを説明したいです。
세계의 교통 상황은 굉장히 다양하다고 보실 수 있는데 일본의 상황을 바탕으로 해서 혼다 센싱이 사망사고를 줄이는데 어떻게 기여할 수 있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日本における交 通事故での死亡者数、こちらは2000年初頭に比べると減少しているのが分かりますが、 いまだに3000名 以上の尊い命が失われているのが 事実です。
일본에 있어서 교통사고 사망자 수는 2000년 초반에 대비해서는 굉장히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3,000명 이상이 되시는 굉장히 소중한 목숨들이 교통사고로 인해서 사망을 하고 있습니다.
解析から歩行者の事故を防止すること、並びに自分の車が車線からはみ出さないこと、こ れらを高度な技術 で支援できれば死亡事故の大幅な軽減ができるというようにホンダは考えていま す。
이런 분석을 통해서 보행자의 사고를 방지하는 것, 그리고 그다음에 자신의 차량이 차선을 벗어나지 않도록 하는 것, 이러한 것들을 고도한 기술로 지원할 수 있게 되면 사망사고의 대폭적인 저감이 가능할 것이다 라고 저희 혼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설명 영상은 뒤에 간략하게 보여드릴 텐데요. 이게 한 1시간 넘는 설명이었기 때문에 기술적이고 꽤 어려웠어서 이제 간략하게 요런 표들이 있었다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이렇게 여러 가지 기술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하이브리드에 대한 설명도 이렇게 있고요. 요 뒤 안전사양에 대한 혼다 센싱에 대한 얘기들이 이렇게 몇 가지 있습니다. 이렇게 레이더하고 카메라를 이용해서 안전사양을 만들어낸 거죠. 차선을 바꾸는 거를 이제 다시 들여보내 준다던가, 혹은 앞차와 추돌이 예고되면은 자동으로 정지한다거나.
ホンダセンシングは従来の技術を踏襲しておりますが、
혼다 센싱은 종전의 기술을 그대로 이어오고 있는데요.
今回のアコードにお いてはカメラ、それからレーダーの精度をともに大幅に向上しています。
이번에 어코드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 레이더의 정밀도, 정확도를 모두 굉장히 향상시켰습니다.
下にあります。
저는 되게 신기했던 거는 이 혼다는 레인 워치라고 이 방향지시등을 켜면은 이쪽에 스크린에 오른쪽 뒤에 카메라, 그러니까 백미러에서 있는 카메라를 보여주는데 그 영상을 보여주면은 그 영상만 봐도 뒤에 차가 있나 없나, 차선을 바꿔도 되나 안 되나를 볼 수 있는데 이게 연구 결과로 굉장히 효과가 있다, 그리고 사고 경감에 도움이 된다, 이렇게 나왔다고 하네요.
おっしゃる通りです。
네, 말씀하신 것과 같습니다.
運転席とは反対側の視覚、こち らをミラーだけではなくてカメラを使っ て直 接映し出すというのが非常にドライバーにとっては効果的であるという研究がなされた上で、レーンウォッチというシステムを 開発し
운전석과는 반대되는 방향의 시야를 사이드미러뿐만 아니라 카메라를 통해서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굉장히 드라이버에게는 효과적이다라는 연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연구를 바탕으로 레인 워치를 저희가 채용을 했습니다.
たになりました。
그래서 오늘의 소식은 여기서 혼다 어코드의 테크 세미나를 다녀온 얘기 잠깐 전해드렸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저희 파리에서, 시차가 여기 지금 한 7시간 정도 나니까 지금 여기는 오후 2시인데 거기 이제 새벽 6시예요. 제가 아마 퇴근할 시간 되면은 파리에서는 한참 일을 하고 있겠네요. 오늘부터 또 이제 새로운 그쪽 생활이 시작될 테니까 그쪽 영상도 한번 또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끝!